장속 노폐물 싹 정리하는 사과 먹는 법 두 가지. 사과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건강에 좋은 과일로 잘 알려져 있죠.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. 그런데 이 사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장 건강 효과가 훨씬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장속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과 섭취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. 화면 두 번 톡톡 하시면 자세한 내용이 공개됩니다. 첫 번째는 사과차입니다. 사과를 익히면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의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. 펙틴은 장 운동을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사과를 얇게 썰어 물에 넣고 은은하게 끓여 차로 마시면 장 노폐물 배출은 물론 몸을 따뜻하게 해 혈액순환과 면역 관리에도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사과구이입니다. 사과 껍질에 풍부한 펙틴은 장 속에 남아있는 노폐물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사과를 얇게 썰어 올리브유에 구우면 폴리페놀 성분까지 더해져 장내 환경관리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사과는 생으로도 좋지만 익혀 먹으면 장의 부담은 줄이고 효과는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사과 조금 다르게 드셔보셔도 좋겠습니다.